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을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옳은 일입니다. 기준이 바뀌어야 돼요. 옳은 일의 기준은 내가 아닙니다. 도덕과 윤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십자가에 천하게 죽으시는 걸 요한복음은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영광스럽지 않은데 그게 가장 영광이래요. 영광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내 기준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일이라면 그게 가장 선하고 가장 옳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결정권을 어디에 쓰시냐면 날 살리고 날 사랑하고 날 완벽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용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살리시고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려고 모든 권리를 사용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에 순종으로 엎드림으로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